다음에 문창. 문창은 12신살은 아닌데 하나의 신살로서 다뤄보면은, 문창이라는 것이 주로 식신에 많이 걸리죠. <clears throat> 식신에 많이 걸리는데, 병정화만 문창이라는 것은 천간에는 식신으로 처리하면 되겠고, 갑은 4가 되고 을은 5가 되고, 여기 을이 5가 걸리는 것은 이제 홍염살까지 걸리죠. 그 다음에 그 무는 신이 되고 기는 유가 된다. 경은 해가 되고 신은 자가 된다. 임은 인이 되고 계는 묘가 된다. 이렇게 문창이 내려오게 되는데, 이러한 기운을 과연 어떻게 써먹을 것이냐. 이 문창이 온다는 것은 천을귀인보단 못해도 상당히 이런 운이 오면 좋은 작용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길작용으로 보기 쉬운데, 다만 여기서 병정화, 병은 신에 걸리고 정은 유에 걸린다. 재성으로 걸리죠. 어쨌든 병화의 기운이 상당히 내가 좋아하는 기운으로 꽂힌다. 그래서 무하고 병하고는 같이 쓰게 됩니다. 근데 이것이 재물이긴 한데 이것이 재능적 또는 뭐 두뇌의 총명함을 나타내는 그런 운이 되죠. 주로 이제 재물을 쫓겠죠. 정화 같은 경우는 유가 되고 이게 틀린데 나머지는 모두 식신에 관련이 되어 있다. 그러면 소년에서 이런 그 문창이 오면 어떤 작용을 하겠느냐? 이렇게. 이것은 두뇌의 총명인자로서 학문성에 많이 도움이 된다. 학문에 도움이 된다.
그 다음에 어떤 재능적인 거, 재능의 개발, 뭐 예체능, 교육 뭐 이런 거로 해서 손재주라든가 이런 쪽으로 해서 발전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으로, 그런 기능하는 연마로 많이 빠져나가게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중년에 만약에 이런 운이 왔다. 원국에 있는 거 외에 운이 왔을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운이 왔을 때 대운 같은 게 이런 운이 딱 왔다. 그러면 이런 쪽에서 학문이나 재능 쪽, 예술, 예체능 쪽으로 쭉 빠져서 발달을 하는 그런 운이 되겠고, 중년에 온다는 것은 뭡니까? 이게 뭔가를 만든다 이거죠. 만든다. 새롭게 무엇을 만든다. 여기서 그것이 사업적으로, 신생 사업적으로 많이 갈 가능성이 많겠죠. 주로 30대, 40대, 50대는 삶을 살아가서 가정을 리드하기 위한, 먹여 살리기 위한 그런 그 기운으로 뻗치게 되는데, 주로 재물적인 발달, 재물적인 발달을 위해서 그런 그 사업적으로 많이 뻗쳐 나갈 것이다. 이런 시기하고는 틀리죠. 이런 시기에는 돈을 벌래야 돈을 버는 게 아니란 말이죠. 20대 넘어서 30대, 40대는 주로 그런 것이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무 같은 경우가 무신일주에 뭐 자가 이렇게 있다 이런 모양인데, 기본적으로 식신생재가 돼 있죠. 돼 있으면서 이 사람은 직업을 갖는데 어떤 그 요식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제조업을 하거나 이런 기능이 기본적으로 있으면서 이런 식의 공부를 하는 쪽이란 말이에요. 공부를 통해서 어떤 직업을 가졌는데 그러한 것이 나이가 30 먹으면서 신대운이 왔었다. 신대운이라고 여기서 신대운이라고 하면 안 되겠네. 무신이 있고 자가 있다. 이러면은 대운에서 올 수가 있겠죠. 자해, 술유, 신 이렇게 그런 운이 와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신생 사업으로 빠져나가기 쉽겠죠. 기본적으로 픽스되어 있는 게 뭐느냐? 식신생재격을 이루고 있으니까 이러한 쪽으로 많이 빠져나가고, 그 외에 격 자체가 이제 뭐 경금이 떴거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진사오미 신, 한 30대 걸리겠죠? 이런 사람은 기본적으로 내가 무슨 예술 행위를 하거나 뭐 이런 쪽으로 하고 싶었는데, 신대운이 오면 그런 예술 행위를 했던 그런 것들이 신대운에서 크게 발전하면서 그런 창작, 그런 활동들이 원활해지고, 만약에 이렇게 어떤 예술의 길을 갔다면은 그런 운의 창작 활동을 통해서 재물이 크게 이루어질 수 있겠다. 그래서 이런 그 신생사업하고 재능, 창작 활동으로 써먹을 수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그래서 중년에는 아무래도 그것이 이른 시기에 어떤 학문을 이루는 과정과는 다르게 그러한 어떤 사업, 신생사업이나 창작행위를 통해서 재물을 갖다가 생성하는 쪽으로 가기가 쉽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그게 연운에서 와도 마찬가지예요. 노년, 나이 먹어서의 어떤 이런 식신, 문창이 왔다는 것은 말년의 어떤 편안함을 의미하는 것이죠. 60대, 70대 이렇게 왔다는 거. 그래서 그런 운에는 여행도 가고, 또 그런 해에는 여러 사람하고의 교제가 활발해지는 가운데서 건강한 상태로서 어떤 그 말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운이 되겠다. 대운에서 오면은 뭐 10년간 아주 편안하고 즐거운 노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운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병고에 시달리고 있는 그런 상태라 그러면 오히려 건강이 좋아지는 쪽으로 이렇게 나이 들어서의 해석은 달라질 수가 있겠다. 근데 그 나이에 대해서 뭐 신생 무슨 사업을 열거나 그러기보단 주로 건강적인 측면, 또 안녕, 주위 식솔들의 안녕, 건강, 이런 그 편안한 상태를 의미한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게 나눠서 소년, 중년, 노년에 따라서 이 육친도 마찬가지인데, 이러한 그 신살도 마찬가지로 이런 운이 올 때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을 확장하다 보면 여러 가지 현상들을 찾아낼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역학이라는 것은 그러한 걸 논리를 비약을 시켜서 하나하나 확장을 해나가다 보면은 그 현상을 갖다가 예측을 해서 말할 수가 있죠. 이런 게 바로 이제 저 사람이 어떻게 알았을까 하는 그 약간 무슨 뭐 신기로 보지 않느냐, 뭐 이런 오해도 부를 수 있을 만큼 그런 확장하다 보면 기막힌 해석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